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안상훈입니다. 지금까지 회화를 가지고 이것저것 시도하고 있는데요. 말로 설명하기 힘든 불명확함이나 그런 것들을 어떤 상황으로 확장해서 보여줄 수 있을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사진첩에서 지워졌던 이미지, 휴지통에 버려진 이미지를 가지고 그림의 시작점으로 잡습니다. 그런 그 구체적인 이미지들, 하지만 이미 사라진 이미지, 사라질 예정인 이미지를 가지고 그림의 시작점으로 잡고, 그 위에 제가 지금까지 시도했던 그런 회화적 제스처, 회화적 회화, 추상적 요소들이 어떻게 재현될 수 있는지, 나타날 수 있는지 그런 실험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림이 완성될수록 오리지널의 그 원본의 이미지들은 사라지지만 또한 새로운 이미지들이 덮여지고 또한 지워지기도 하면서 훨씬 더 다르게 보여질 수도 있는, 다양하게 읽혀질 수도 있는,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를 남기려고 합니다. 지금은 언어와 이미지의 관계, 아니면 어떤 평면과 공간의 관계, 아니면 평면과 어떤 전시되는 상황과의 관계, 재현되는 부분과 아니면 형상이 사라지는 것들, 그런 것들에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형식적인 시도를 지속할 것 같습니다.